Everybody shout! 우린 이겼네. 승리의 함성을 높여 주님을 찬양해. Everybody dance! 우린 자유해. 다 함께 기뻐 춤을 춰 주님을 찬양해. 나의 힘이 되신 주님, 모든 걱정 내려놓고 전진하리, 전진하리. 방패 누구나 없어도 주의 말씀 의지하며 전진하리, 전진하리. 작은 돌 하나에 담긴 주를 향한 믿음, 두려움 향해 던지리. Everybody shout! 우린 이겼네. 승리의 함성을 높여 주님을 찬양해. Everybody dance! 우린 자유해. 다 함께 기뻐 춤을 춰 주님을 찬양해. 내가 연약할 때에도 주의 강한 날 보호해. 두려움 없네, 두려움 없네. 약한 자를 쓰시는 주, 나를 통해 주의 영광 드러내리, 드러내리. 작은 돌 하나에 담긴 주를 향한 믿음, 두려움 향해 던지리. Everybody shout! 우린 이겼네. 승리의 함성을 높여 주님을 찬양해. Everybody dance! 우린 자유해. 다 함께 기뻐 춤을 춰 주님을 찬양해.
여러분 친구들 안녕하세요. 전도사님이에요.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 친구들에게 은혜 주시고 또 새 힘 주시기를 기대하고 소망합니다. 오늘은 출애굽기 5장 1에서 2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모세와 아론은 백성에게 이야기를 다 하고 나서 파라오에게 가서 말했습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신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 백성을 내보내서 광야에서 나에게 절기를 지킬 수 있게 하여라. 하지만 파라오가 말했습니다. 여호와가 누구냐? 여호와가 누구길래 내가 그의 말을 듣고 이스라엘 백성을 내보내야 하느냐? 나는 여호와를 알지 못한다. 나는 이스라엘 백성을 보낼 수 없다. 출애굽기 5장 1에서 2절 말씀. 아멘. 오늘은 이스라엘 백성은 재앙을 피했어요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세와 아론이 가장 두려워하고 만나기 싫어하는 사람은요, 바로 이집트의 왕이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모세와 아론을 이집트 왕 앞으로 보내어서요, 하나님의 뜻을 전하게 하셨어요. 지금까지 이집트 왕은 이스라엘 자손들을 완전한 노예로 생각하고 있었어요. 그러나 어느 날 갑자기 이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노예가 아니라 내 백성이라 부르는 그런 새로운 신이 나타난 거예요. 그러면서 이집트 왕은 내 백성을 내보내라는 그 이야기를 듣게 돼요. 이집트 왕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을 내보내지 못하겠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죠. 하나님은 이러한 이집트 왕에게 첫 번째 재앙을 내리시는데, 그것은 이집트와 온 이집트 백성들이 신으로 섬기고 있는 그 나일강의 물을 피가 되게 하셨어요. 그 물을 먹지 못하게 하시고요, 그 안에 있는 모든 물고기를 다 죽게 하셨어요. 그래도 이집트 왕은 마음을 바꾸지 않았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보내줄 수 없다, 이렇게 말했던 거예요. 하나님은 두 번째 재앙을 내리게 돼요. 하나님께서는 수많은 개구리 떼를요, 나일강으로부터 나오게 하셔서 이집트를 공격하게 하셨어요. 개구리는 무기를 가진 군대가 아니에요. 그러나 이 개구리의 많은 숫자와 그 우는 소리는요, 이집트 전체를 공포로 몰아넣었어요. 바로의 왕궁, 침소, 신하들의 집 할 것 없이 모든 곳에 이 개구리들이 있었던 거예요. 죽이거나 쫓아내도 소용이 없었어요.
이집트 왕이 얼마나 놀랬던지 이 모세를 불러서 제발 이 개구리가 다 떠나도록 여호와께 기도해 주세요 이렇게 부탁할 정도였어요. 모세가 기도했을 때요, 이 개구리들은 한순간에 모든 곳을 떠나서 밖으로 나와서 그곳에 다 죽었어요. 이 사실에 이집트 왕의 마음이 다시 교만해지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세 번째 이 재앙을 내리셨어요. 이 작은 벌레들이 생겨나는 건데요. 사람들이나 이 짐승들의 몸에 작은 이들이 기어오르게 된 거예요. 그러나 이집트 왕은 그 마음이 여전히 강팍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내보내지 않았어요. 하나님께서는 네 번째 재앙으로 파리떼를 보내겠다고 말씀하셨어요. 하늘에서 수많은 파리떼가 날아와서 사람들의 입과 이 눈과 코 이렇게 막 달라붙는다고 생각해보면 얼마나 싫은지 몰라요. 하나님께서는 이집트 왕을 공격하는데 사람들의 군대를 사용하지 않으셨어요. 그 대신 이 세상의 가장 약한 곤충들을 이용하셔서 이집트 왕을 완전히 손들게 하셨어요. 이것은 이집트 왕의 힘이 하나님 보시기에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작은 것들까지 다 동원하셔서 불순종하는 자를 혼내시며 자기 백성들을 구원하시는 분이다. 이거를 나타내주고 계셔요. 하나님께서 계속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놓으라 하시는데 그냥 보내주면 이집트 왕도 좋을 텐데 그러기에는 너무나도 이 노예들이 아까운 거예요. 그래서 고집을 부리면서 보내지 않았어요. 하나님께서 다섯 번째로 내리시는 재앙은 무서운 동물 전염병이었어요. 그래서 이 전염병으로 많은 가축이 죽었어요. 이집트 사람들은 이 동물, 그 중에서도 특히 이 가축들을 신으로 많이 섬겼는데요. 이 동물 모양의 우상들을 만들어서 우상 숭배를 했던 거예요. 왜 이런 가축을 신으로 만들어서 섬겼을까? 그것은 그 시대에는 이 가축이 가장 귀한 것이었기 때문이에요. 당시 이 가축은요, 돈이었고요. 이 돈은 그들이 절대적으로 믿는 것이었어요. 그래서 결국 가축이 그들의 신이 되었던 거죠. 하나님께서는 이 다섯 번째 재앙에서 직접 이집트 사람들의 가축을, 이집트 사람들의 그 재산을 공격하셨어요. 그런데도 이집트 왕은 여전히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노예들을 풀어주지 않았어요. 여섯 번째 재앙은 사람의 몸에 심한 종기가 나타나게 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이집트 사람들의 그 몸을 직접 치신 것인데 온몸에 이 종기가 나서 너무나 아프고 엉망이 되어버렸어요. 얼굴이 멀쩡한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래도 이 이집트 왕의 마음이 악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내지 않았어요.
일곱 번째 재앙은 우박의 재앙이에요. 이 이집트 전체에 우박과 불이 막 내렸는데요. 우박에 불덩이가 막 섞여서 떨어졌어요. 그 우박은요, 이집트 온 땅에 있는 들에 있는 사람들과 가축들과 밭에 있는 그 모든 채소를 쳐서 다 죽였어요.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들이 살고 있는 그 땅에는 그러한 우박이 전혀 없었죠. 그러나 이 교만했던 이집트 왕은요, 아직도 마음이 변하지 않았어요. 여덟 번째 재앙은요, 메뚜기 재앙이었어요. 이것은 지난번 이 우박과 불 재앙에서 남은 나머지 식물들을 모조리 없애는 무서운 재앙이었어요. 이집트 왕이요, 급히 모세와 아론을 불러서 자기가 잘못했다고 하면서 빨리 이 재앙이 지나가 달라 이렇게 부탁을 했어요. 그래서 이 모세가 기도하니까 하나님께서 바람을 불게 하셔서 모든 메뚜기 떼를 홍해에 몰아넣으시고 한 마리도 남지 않게 하셨어요. 이 메뚜기가 또 없어지니까 이집트 왕이 또 마음이 악하게 바뀌었어요. 아홉 번째 재앙은 흑암의 재앙이었어요. 이집트 사람들은 이 태양을 신으로 믿고 있었는데요. 그 태양이 사흘 동안 비추지 않았던 거예요. 이것은 이 이집트 사람들이 믿고 섬기는 태양신이 죽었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놀라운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는 그곳에는 빛이 비추고 있었어요. 그러나 이집트 왕의 마음은 여전히 변하지 않았어요. 마지막 10번째 재앙은 이집트의 모든 장자가 죽는 심판이었어요. 10번째 재앙을 당한 후에 이집트 사람들의 눈에는 이스라엘 백성들만큼 무서운 존재가 없었어요. 그들이 절실하게 깨달은 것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잡아두는 것이 얼마나 위험한 일인가 하는 거였죠. 계속 붙잡고 있으면 또 무서운 일이 생길지도 몰라. 어서 내보내야겠다. 그랬던 거예요. 결국 이집트 왕은요, 모세와 아론을 불러서 이스라엘의 자유를 말해주었고요. 그들의 양과 소와 또 필요한 물품들을 다 챙겨서 떠나도록 했어요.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니까 이 모든 것이 달라지고 말았던 거예요. 오늘 말씀과 관련된 영상을 준비했는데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이집트 노예 생활이 괴로웠어요. 하나님은 그들을 구하기로 계획하셨죠. 하나님의 명령대로 모세와 아론이 파라오에게 갔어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 백성을 보내라고 하십니다. 파라오가 대답했어요. 여호와가 누구길래 내가 그 말을 들어야 한단 말이냐? 난 이스라엘을 보내지 않겠다.
그러자 하나님은 이집트에 여러 재앙을 내리셨어요. 하나님은 그들의 죄를 심판하셨어요. 첫 번째 재앙으로 나일강의 물이 피로 변했어요. 하지만 파라오는 이스라엘 백성을 보내지 않았어요. 두 번째로 하나님은 개구리를 보내셨어요. 파라오는 개구리를 떠나게 하면 백성을 보내겠다라고 말했지만 하나님이 개구리 떼를 모두 쫓아주시자 마음이 바뀌었어요. 하나님은 세 번째로 이를 보내셔서 사람과 동물을 물게 하셨어요. 하지만 파라오는 이스라엘 백성을 보내지 않았어요. 네 번째로 파리떼를 보내셨어요. 온 사방에 파리가 들끓었어요. 파라오는 이스라엘 백성을 보내겠다고 했다가는 또 마음을 바꾸었죠. 다섯 번째로 하나님은 이집트의 모든 가축을 죽게 하셨어요. 그래도 파라오는 이스라엘 백성을 보내지 않았어요. 여섯 번째로 하나님은 이집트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악성 종기가 생기게 하셨어요. 그러나 파라오의 마음은 완강했어요. 일곱 번째로 하나님은 우박을 내리셨어요. 가거라! 파라오가 말했어요. 하지만 파라오는 우박이 멈추자 또 말을 바꾸었어요. 여덟 번째로 하나님은 메뚜기 떼를 보내 식물을 모두 먹게 하셨어요. 파라오는 뉘우치는 듯하더니 메뚜기 떼가 떠나자 이스라엘 백성을 보내지 않았답니다. 아홉 번째로 하나님은 이집트 땅 위에 3일 동안 캄캄한 흑암이 덮이게 하셨어요. 그러나 파라오는 듣지 않았어요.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이집트에 재앙을 한 가지 더 내린 후에야 파라오가 너희를 여기서 내보내줄 것이다. 모세는 파라오에게 경고했어요. 이집트 땅에 있는 모든 처음 난 것이 죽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의 자손은 안전할 것입니다. 하지만 파라오는 모세의 말을 무시했어요. 그리고 10번째 재앙이 일어났어요. 하나님은 모든 이스라엘 백성에게 어린 양을 잡아 그 피를 문틀 양옆과 위쪽에 바르라고 하셨어요. 하나님이 그 피를 보시고 그들을 넘어가셔서 재앙이 그들에게 임하지 않게 하실 표적이었죠. 밤중에 하나님은 이집트의 모든 처음 난 것을 치셨어요. 그날 밤 온 이집트가 통곡했어요. 죽은 사람이 없는 집이 하나도 없었기 때문이었어요. 파라오가 말했어요. 가라!
이스라엘 백성은 속히 이집트를 떠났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홍해 근처에 장막을 쳤어요. 그런데 마음이 바뀐 파라오가 그들을 뒤쫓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하나님의 계획이 있었어요. 파라오와 그의 군대가 홍해 근처에 다다랐어요. 이스라엘 백성은 두려움에 빠졌지만 모세가 말했어요. 두려워 마십시오. 여호와께서 여러분을 이끄셨고 우리를 위해 싸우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팔을 뻗어 바다를 갈라 이스라엘 백성이 마른 땅을 지나갈 수 있게 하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 뒤로 가셔서 이집트 군대를 하룻밤 뒤처지게 하셨어요.
유월절에 이스라엘 백성은 어린 양의 피로 장자가 죽는 심판을 피했어요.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을 이집트의 노예 생활에서 구했어요. 그런데 성경은 예수님이 모세보다 더 위대하다고 말하고 있어요. 예수님은 우리를 죄의 노예에서 구원하셨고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서 세상의 죄를 모두 가져가셨어요.
친구들, 잘 보았나요? 마무리하겠습니다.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할 계획을 세우셨어요. 이집트에 여러 재앙을 내리셨는데 첫 번째는 나일강의 물이 피로 변하게 하셨고요. 두 번째는 하나님이 개구리를 보내셨어요. 세 번째로 이를 보내시고 네 번째로는 파리떼를 보내셨어요. 다섯 번째로는 이집트의 모든 가축을 죽이셨어요. 여섯 번째로 하나님은 이집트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악성 종기가 생기게 하셨어요. 일곱 번째는 하나님은 우박을 내리셨고요. 여덟 번째는 메뚜기 떼를 보내셔서 식물을 다 먹어버리게 하셨어요. 아홉 번째로는 하나님은 이집트 땅 위에 3일 동안 캄캄한 흑암이 있게 하셨고요. 마지막 열 번째로 하나님은 이집트의 모든 처음 난 것을 치셨어요. 그 밤에 온 이집트가 통곡을 했는데 죽임을 당하지 않은 집이 하나도 없었기 때문이에요. 이집트 왕은 떠나라 이렇게 말했어요. 결국 하나님의 말씀대로 된 거예요. 우리를 안전하게 지켜주는 것은요, 우리의 힘이 아니에요. 나의 지식이나 나의 고집이 아니에요. 오직 하나님의 말씀인 거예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다양한 것들을 경험하겠지만 그 경험을 너무 믿어서는 안 돼요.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인도하는 거예요. 그것보다 더 복되고 안전한 길은 없어요. 우리 연부 친구들 모두 말씀을 따라가는 순종의 사람들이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것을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안녕하세요, 친구들. 오늘은 전도사님과 함께 가스펠 프로젝트 공과책을 피고 공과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오늘 공과의 제목을 한번 큰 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재앙을 피했어요. 자, 오늘 말씀의 본문이죠. 출애굽기 5장 1절 그리고 13장 16절까지의 내용이 오늘 말씀이었어요. 우리 한번 다 같이 주제에서부터 성경의 초점까지 한번 쭉 큰 소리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은 하나님만 유일한 진짜 신이라는 것을 이집트 사람들에게 보여주셨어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이 어린 양의 피로 장자의 죽음을 피했던 것처럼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흘리신 보배로운 피로 죄인들이 죽음의 벌에서 구원받게 되었어요. 마지막 성경의 초점이에요. 하나님의 계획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계획은 하나님의 백성을 노예 생활에서 구하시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잘 읽었어요. 이제 오른쪽에 있는 그림으로 넘어가서 밑에 하단부에 있는 네모칸을 한번 큰 소리로 읽어볼까요? 11페이지예요. 자, 네모칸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모세는 파라오에게 말했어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 백성을 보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파라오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의 10가지 재앙을 통해서 하나님만 유일한 진짜 신이라는 것을 이집트 사람들에게 보여주셨어요. 유월절에 하나님은 어린 양의 피로 하나님의 백성을 보호하셨어요. 자, 잘 읽었어요. 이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페이지에 우리 빈칸에 적힌 흐린 글씨를 따라서 출애굽기 14장 13절을 완성한 후에 우리 밑에 질문에 대해서 한번 답을 해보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천천히 한번 전도사님과 함께 써보면서 읽겠습니다. 전도사님이 읽어드릴게요. 시작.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출애굽기 14장 13절 말씀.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천천히 써보고 이제 밑에 있는 질문에 대해서 한번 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답을 한번 써보는 시간 잠깐 갖도록 하겠습니다.
참 잘했어요. 자, 이제 한번 질문에 대해 답을 한번 달아볼까요? 애굽은 어느 나라일까요? 맞아요. 바로 이집트예요. 자, 두 번째 문제. 출은 나가다라는 뜻이에요. 출애굽의 뜻은 무슨 뜻일까요? 그러면 바로 이집트에서 나가다라는 뜻이에요. 그렇다면 세 번째 문제. 기는 기록이라는 뜻이에요. 그럼 또 출애굽기는 무슨 뜻일까요? 이집트에서 나간 기록이란 뜻이죠. 기록이란 뜻이죠. 자, 네 번째 문제. 출애굽기의 약자를 뭐라고 쓰죠? 바로 앞글자를 따서 출이라고 써요. 이 구절은 누구한테 한 말일까요? 바로 오늘 주인공인 모세이죠. 자, 근데 이 구절 누구에게 한 말이죠? 바로 모세만 구하는 게 아니라 모세를 따르는 수많은 이스라엘 백성들. 답은 바로 이스라엘 백성이죠. 일곱 번째 문제. 이스라엘 백성이 보게 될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구원이었어요. 우리 친구들 답을 쭉 적어보고 참 잘했어요. 자, 이제 오른쪽 페이지로 넘어가서 우리 윷놀이를 해볼 건데 이 말은 79페이지에 있어요. 우리 가위로 잘라서 우리 말을 준비해 볼까요? 자르는 게 없다면 병뚜껑이나 올려놓을 만한 지우개 같은 걸 올려놓을 수도 있어요. 단 어린 양의 피를 바른 말은 잡혔을 때 죽지 않고 상대의 말을 출발점으로 돌아가게 합니다. 예외의 규칙이에요. 밑에 써 있어요. 자, 우리 윷놀이 규칙을 보고 혼자 하지 말고 우리 부모님과 친구들과 함께 윷놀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잘했어요. 자, 옆에 이제 14페이지로 넘어가서 장자가 죽는 재앙이 지나간 다음날 이스라엘 백성은 어떤 고백을 했을까요? 하나님은 하나님만 유일한 신이라는 것을 이집트 사람들에게 알려주었어요. 우리 친구들 그림으로 그 알려주는 멋진 모습도 한번 그려보고 머릿속에 떠오르는 그림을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참 잘했어요. 하나님은 자기가 진짜 주인이고 신이라고 주장하는 파라오에게 진짜 신이라는 거, 진짜 신은 바로 나다. 진짜 너를 만들고 모든 것을 주관하는 사람은 바로 하나님이다 라는 걸 보여주었어요. 재앙과 그리고 놀라운 홍해를 가르는 이적과 그리고 모세를 통해서 보여주셨죠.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해주셨어요. 하나님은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의 능력을 통해서 우리의 죄를 구원하셨어요. 이 시간 우리 두 손 모으고 한번 기도해 볼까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만이 유일한 진짜 신이신 하나님을 믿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이 보배로운 피를 흘리시고 우리를 죽음에서 건져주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